아유, 정말. <laughs> 이게 지금 다 요런 게 다 배신 거예요, 어머니들이?
예. 이렇게 이만 중간쯤 잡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당기면.
오. 오.
아, 잘하네.
이렇게?
잘하네. 오, 잘하네.
<laughs> 되게 쉽잖아요. 그럼 이 밭을 오늘 다 해야 되는 거예요?
다 해주고 가야지. 그래. 일로 해야지 이리 먹지. 그러면 일을 안 하면 먹을 수 있는가?
내가 먹으러 왔지, 내가 일을. 에이. 근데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. 이거를 일단 먹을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<laughs> 러시아인이 보면 그냥 풀인데. 근데 향도 되게 신선한 풀향이 나서 좋네요. 어머니, 저 지금 잘하고 있는 거 맞나요?
그래 지금 하루 정도 이렇게 다 봤지.
<laughs> 아, 원래 더 빨리 하세요, 어머니는? 왜 하동에서 봄에 미나리를 먹어야 돼요?
아, 지리산 밑이 뒤에 놓은 게, 예, 공기가 좋으니까 이리 미나리도 좋고, 잘 되고, 또 미나리가 건강에도 좋고, 예.
지리산. 오!
미나리.
오! 다 미나리로 만든 건가요?
예. 이는 이제 미나리 통무침.
오. 오.
얘는 이제 미나리 된장찌개. 이거는 이제 미나리하고 삼겹살.
아니, 근데 미나리랑 삼겹살이면 조화롭나요? 뭐 맛이 있어요? 이렇게 같이 먹으면?
미나리하고 삼겹살하고 같이 먹으면은 궁합이 아주 맞아요. 궁합.
와, 이거 다 구워진 거죠?
예. 미나리하고 삼겹살을 먹는 걸 제가 시범 보여드릴게요.
응.
이렇게 또 마늘 하고 이렇게 딱 해서
오. 응. 오.
이렇게 먹는 거예요.
어, 하. 이거
어때요?
고기의 그 느끼함을 좀 없애주네요, 미나리가.
예.
접습니다. 얘로 마무리하니까 확실히 좀 내려가네요, 기름 같은 게.
깔끔하지?
네, 깔끔해요. 집에서도 미나리 사가지고 삼겹살 먹을 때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